디지털 전환 산업지식 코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전환 코딩, 솔루션 프로토타입, 산업지식 코딩 파일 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전환 코딩은 산업지식 코딩, AI 코딩, GUI 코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누가 코딩할 것인가? 산업지식은 산업 전문가가 코딩해야 합니다. 설비의 특성, 설비에서 생성되는 데이터의 속성과 의미를 가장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비즈니스 전환의 내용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산업 전문가가 코딩 지식이 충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최소한의 코딩 지식으로 산업 지식 코딩이 가능하도록 솔루션을 설계해야 합니다. 디지털 전환 솔루션 구조입니다. GUI 코딩 영역, 기계학습 코딩 영역, AI 코딩 영역, 산업지식 코딩 영역이 있습니다. 이러한 각각의 영역을 융합하기 위한 융합 코딩 영역이 있습니다. 인하대 제조혁신 전문대학원에서는 이러한 구조를 가진 솔루션 프로토타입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솔루션 프로토타입을 활용하여 제조업, 연구소, 대학에 있는 업종별 산업 전문가는 업종별 산업 지식을 코딩하여 솔루션을 완성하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샘플링 화면 구성, 변환 변수 생성, 예측 모델 개발을 위해 산업지식 코딩이 필요합니다. 그중 가장 간단한 샘플링 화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솔루션 사례로 캠프에서 제공하는 사출 성형 데이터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출 성형은 플라스틱 원자재를 호퍼로 투입하여 가열 용융한 후 가압하여 제품을 만드는 공정입니다. 샘플링 화면 사례입니다. 왼쪽 부분에는 제품명, 사출 호기 등과 같은 범주형 변수의 샘플 조건을 선정하기 위한 GUI 화면입니다. 오른쪽은 사출 시간, 충전 시간 등 연속형 변수의 샘플링 조건을 입력하기 위한 GUI 화면입니다. 이러한 샘플링 화면의 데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싱이 완료되면 전체 제품에 대한 모든 데이터가 입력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샘플 도메인 단추를 누르게 되면 현재의 각 제조 조건의 상하한이 입력됩니다.
사출 시간은 1초에서 16초 사이를 갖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특정한 제품의 데이터만을 샘플링하기 위해서 한 제품만을 선정한 후 영역 처리 단추를 누르고 남기기 단추를 누르게 되면은 3352개 해당하는 제품의 데이터만 샘플링이 됩니다. 전체 데이터는 1초에서 16초 사이에 사출 시간을 갖고 있지만 샘플링된 상태에서는 샘플 도메인 단추를 누르면 9초에서 11초 사이를 갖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샘플 조건 제거 데이터를 누르면 샘플 조건이 제거가 됩니다. 나 데이터 소환 단추를 누르면 전체 데이터가 소환됩니다. 전체 데이터에서 사출 시간이 10초에서 13초 사이인 것만 추출해 보겠습니다. 44개의 데이터가 10초에서 13초 사이에 사출 시간을 갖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샘플링 조건을 입력한 후 추후에 다시 활용하기 위해서 파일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test1.rdata로 저장해 보겠습니다. 다시 나 데이터를 소환한 후 샘플 도메인입니다. 좀 전에 저장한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샘플링 조건에 대해서 파일로 저장한 후 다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탐색 리포트 단추를 누르시게 되면 샘플링된 조건에 대해서 다양한 리포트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리포트에 대해서는 다른 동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샘플링 화면에 대한 데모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산업 전문가는 샘플링 화면에서 어떠한 범주형 변수, 어떠한 연속형 변수가 있어야 되는지를 판단하여 배열할 수 있습니다. 그룹화된 연속형 변수의 제목이 빨간 원 안에 있습니다. 시간, 위치, 압력, 온도 등입니다. 또한 그룹화된 연속형 변수의 상하한을 입력할 수 있는 GUI 화면이 있습니다. 제목 GUI를 변경하기 위해서는 해당 코드의 내용을 수정하면 됩니다. 연속형 변수의 입력 GUI를 변경하기 위해서는 변수명과 라벨명을 변경하면 됩니다. 초록색 부분의 입력 GUI를 변경하기 위해서는 변수명과 라벨명을 수정하면 됩니다. 범주형 변수의 샘플링 화면입니다. 파란색 부분은 대화창을 이용하지 않고 샘플 조건을 입력하는 GUI입니다. 빨간색 부분은 대화창을 이용하여 샘플링을 하는 화면입니다. 대화창을 이용하지 않는 GUI 화면을 생성하기 위해서 산업 전문가는 범주형 변수명을 코딩하면 됩니다.
이상 설명드린 바와 같이 산업 전문가는 변수명 혹은 라벨명을 수정함에 의해 샘플링 화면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모든 기능에 대해서는 GUI 코딩 전문가가 만든 코드를 그대로 사용하면 됩니다. 산업지식 전문가는 약간의 산업지식 코딩을 통해서 샘플링 화면을 수정 개선할 수 있습니다. 솔루션 사례의 전체 코드 파일은 2759개입니다. 2759개의 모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모듈로 솔루션을 개발하는 이유는 다양한 전문가 간 업무 분담과 집단지성 도출을 하기 위한 것입니다. AI 전문가, GUI 전문가, 산업 전문가 간 업무 분담과 집단지성 도출을 위해 모듈형 솔루션이 필요합니다. 많은 파일이 있기 때문에 산업 전문가는 샘플링 화면을 수정하기 위해 load source.r 파일의 위치를 파악한 후 일부 코드만 수정하면 샘플링 화면이 수정됩니다. 변환 변수 생성을 위한 tidysource.r 파일, 예측 모델 개발을 위한 render model.r 파일에 대해 추후 다른 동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동영상의 결론은 산업 전문가가 최소한의 산업지식 코딩을 가지게 되면 솔루션을 수정 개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